오늘은 계시록 변론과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십팔 장을 통하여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신원과 보수에 대해서, 귀신의 처소에 대해서, 음녀 정권과 교권의 멸망에 대해서, 핵무기 사용에 대해서, 한 시간의 멸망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장에서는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세상이 하루아침 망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바벨론이라는 것은 후 삼 년 반에 짐승의 피를 받음으로 이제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모아진 세상으로서 귀신의 처소가 된 세상을 얘기한 것인데요. 심판받을 땅이다. 어떻게 자기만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곤란으로 애통으로 갚아준다 그랬죠. 계시록 십삼 장에 후 삼 년 반 수정통치 기간에 육육육표를 받은 자들을 뜻했지요. 그래서 이것은 전 삼 년 만에 다른 주의 진리의 말씀을 전해서 마지막 변론의 공고를 할 때 순종해서 한 단체가 되어서 예비초보수로 모받지 않은 이런 자들은 환난재앙의 심판날에 이렇게 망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오는데, 그 망할 사람들만 모아놓은 세상이 후 삼 년에 짐승의 피를 받은 자들이 돼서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한 시간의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빨리 참된 신앙을 가져서 주님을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해야 될 참된 진리에 순종해야 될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그것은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원죄 잡은 자가 돼서 믿음이 성령을 받아야 남정 남은 백성에 대해서 아담과 하와가 말씀 사임에 쳐서 빼앗겼던 에덴 동산의 축복을 지상 천년 왕국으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이기는 자가 되어서 승리한 종들이 세시의 축복을 받게 된다. 그런데 거기에 알고 남을 자가 안 되면은 다 이렇게 한 시간에 불타서 멸망을 당할 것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일들로 이런 계시록 십삼 장에서도 바벨론 멸망을 이제 말씀을 하셨을 때 자신의 기호를 세우고 기호를 세우고 군대를 검늘게 거쳐서 이만 사천 명이 아마겟돈 때 승리할 것을 말씀하신 건데, 아마겟돈 때 멸망받을 세상이다. 그것이 바벨론 세상이다. 귀신의 처소가 된 것은 전 삼 년 만에 삼십칠 개월 동안 입맞은 시간 사천을 일으키게 될 때 수가 차게 되면 공중권세 받은 마귀가 이제 땅으로 내어 쫓겨서 땅에 귀신이 많으니 이제 마귀가 아주 많은 세상이 된 세상이고, 그래서 이 또 후 삼 년 만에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넘겨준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의 종도 하나의 보호의 역사도 또 진리의 말씀도 들어볼 수 없는 이런 세상에 대해서 그걸 멸망길로 가는 세상이다. 여기에 빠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사야 십삼 장에서는 은광업을 돌아오지 않으면 메대 사람을 경톡 통해서 헬라 자식을 친다 그랬는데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세상을 심판하는 때가 오게 되는데 한 시간에 불타서 핵무기가 사용되어서 결국은 다 멸망한다는 것이 십팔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사 사십칠 장에도 하나님의 보수가 있게 돼 있고 이것이 아마, 아마겟돈으로 모든 심판이 끝남으로 악인과 죄인은 전멸당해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재창조하시고 정화기간을 거쳐서 약 이천삼십오 년경에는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이, 이, 이 나라를, 이 세상을 이제는 의로운 통치로 평화로운 시대를 이루는 놀라운 역사가 예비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지금은 천사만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참된 진리에 순종하여 예수 믿고 중상받다 하더라도 예언을 읽고 듣고 지켜서 언제 잠대 해결받고 늦음이 성령을 받는 은혜를 받아야 돼서 재림절 영접할 신앙 준비라는 것이 중요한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심판날에 임박한 때가 바로 이 한국의 현재 상황이다. 그래서 좌파 정권과 좌파 또한 음녀 정권 교권이 악을 많이 행함으로 심판 때 온 증거임을 여러분이 또 느껴야 되고 이때 보호받는 역사를 우리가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신원화하고 이루어지는 성대 나라다. 세상을 심판하고 그리스도 나라가 이루어진다. 또 세상 우상적인 신앙, 우상적인 나라가 다 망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멸망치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그렇게 얘기했죠. 그런 나라가 이루어지기 전에 직전에 완전히 멸망받을 세상을 지금 십팔 장에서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 절 삼 절입니다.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을 땅에 환하여 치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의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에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다 하더라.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과정을 이렇게 보여주죠. 이것은 지상 강림하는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님께서 백마 타고 올 때 백마탄 군대가 되어서 들마다 종들이 이때 같이 내려와서 승리의 잔치가 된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아마겟돈을 위해서 이게 모여드는 것을 여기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는 십육 장 십이 절이나 십육 절에 보면 동방의 왕들이 유브라데에 모인다 그랬죠. 들마든 성도들이 하늘에서 왕국 부서직을 하게 되고, 예, 그 혼인잔치를 해서 면류관을 받고 아마겟돈 때 이제는 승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는 거죠. 그래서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백마탄 따르는 세마포를 따르고 따르고 입고 따른다고 그랬죠. 그 세마포 입은 자들이 바로 이만 이십만 사천 명의 백성들을 뜻한 것이죠. 그래서 이때 이 세상은 이제 심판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극도로 악화된 이런 반기독교인 사회가 음란불 사타락하다가 결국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표받은 자의 이제가 최후에 멸망당할 때가 돼서 우리는 바빌론이 망하였다, 무너졌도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악한 자를 모아서 이제 쭉정이를 불태워 없어지는 이런 심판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제는 승리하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 이제 알파 역사에서는 바벨 포로는 칠십 년에 이제 바벨론 포로에 이제 잡혀갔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찬함으로 그렇게 됐죠. 바벨론 포로 일 차적으로 돌아온 자들이 이제 고레스 왕의 칙령을 받아서 왕, 그 에덴 그 성전을 복구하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했죠. 그와 똑같이 인간으로도 바벨론 세상에서 이때 거룩하고 구별된 자들이 먼저 첫대의 역사로 돌아오는 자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 자들이 바로 백마탄 용사가 되어서 승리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미가서 사 장 십 절도 보면 바벨에서 돌아온다는 말을 했고 스가랴 육 장 십 절에서도 바벨로 돌아온 소수의 무리가 이 역사를 시작할 것을 보여준 겁니다. 요엘서 삼 장 일 절도 보면 유다 예루살렘 잡힌 자가 돌아올 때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음녀 정권과 교권에서 부패된 자가 돌아와서 첫대기 역사에 동참하여 결국은 어, 이 백마탄 용사가 되어서 승리하게 할 그런 종들을 모으는 때가 지금 왔다고 생각하시고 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재림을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는 그것이 중요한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계시록 육 장 이 절에 보면 백마탄 자가 활을 가지고 면류관을 쓰고 또 이기고 이기려고 하더라 그랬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가 결국은 부활승천함으로 사망권세를 이겼고 백마탄 용사들은 정말 상대를 아마겟돈에서 최종 승리하게 되는데 그 최종 승리하는 때가 바로 바벨론이 멸망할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의 내용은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 이십일 절에 자세히 나와 있지만은 그 세상에 멸망하는 세상의 모습은 십팔 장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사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에서 나와 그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지금 이거는 심판때가 돼서 그때 나온다고 소용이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삼년이 곧 시작되는데 남았다. 여러분들이 바로 음녀 정권과 교권에서 타락하고 부패한 음란한 세상에서 거룩한 단체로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진리 앞에 순종해서 거룩한 자에 대해서 원죄 문제 해결받는 은혜를 받아야 될 때가 온 건데, 여러분들은 반드시 전삼 년 만에 이제 금년부터 이천이십구 년 정도가 되는데 그때 알곡으로 모아지지 않으면 여기에 이제 후 삼 년 만에 들어갔다. 이 바벨론 세상에 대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은 마지막 한 일에 칠 년만 남겨놓은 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각성받아서 참된 진리 앞에 서로 스스로 진리를 믿어서 거룩하고 구별된 삶 속에서 정직하고 깨끗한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 삶이 되어야 되는 때가 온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 받을 정 받지 말게 해서 나오라는 말을 했죠. 이것이 이제 전삼자문에 두 증인 권세 받은 종이 다른 진리로 마지막 최종 변의 경우를 할 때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정말 마포장 별성천하는 말세의 복음을 전할 때 이때 순종하여 여러분들이 모여서 알고로 모아줘야만 여러분들이 이제는 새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살아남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지금까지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죽어서 영원만의 시대였지만 재림의제가 올 때는 환난재앙 심판날에 살아남아야 재림의제를 영접할 수가 있죠. 살아남는 이 복음을 지금 여러분 배워야 되는데 믿고 순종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예언의 법으로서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수 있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처럼 이런 말씀 반드시 여러분들이 믿고 순종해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부닥불 알과 쭉정이가 갈라질 때가 온 것이고 알과 쭉정이가 가르는 때가 바로 전삼 년 만이고 알곡을 모으는 게가 바로 첫대기이고 알곡에 그어져서 곡간에 세우게, 태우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를 타는 것처럼 첫대기에서 단체적인 역사로 거룩하고 구별된 삶 속에서 거룩한 자가 돼서 늦음의 성을 받아야만 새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걸 여러분 또한 생각할 때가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삼 년 곧 들어가면 삼십칠 개월 동안은 이만인 십삼 사천을 일으키게 되고 오 개월 황충이 난 때는 늦음의 성령으로서 마지막 회개하는 역사가 오게 되죠. 그때가 바로 유대인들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죄가 이제 죄라는 것을 알게 되죠. 성경대로 예언대로 오신 메시아를 십자가 못 박힌 죄를 회개함으로 그때 회개하고 돌아온 자가 예비처로 인도받게 되고 또 거룩한 이런 사람들이 다 택한 종들로 택한 백성으로 회개하는 기회가 마지막에 있고 공산당 지역에 마지막으로 이 진리를 전해서 순종하고 돌아온 자들이 예비처로 인도받으면 전선면의 역사가 끝나고 구원의 문은 닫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빠른 시일 내에 바로 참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알고로 모아지는 역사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그 어제는 하늘에서 사무쳤으며 하나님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시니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 섞은 자도 자네도 갑절이나 그에 섞어 그에게 주라.
왜냐하면 죄악 세상에 하나에 사무쳤다 이 말이죠. 그 세상에는 많은 죄악이 쌓여 있죠. 그래서 그 죄악이 많이 쌓여, 아담 이후로 쌓여진 죄악이 이제 한 번에 심판을 받게 되는데, 특별히 무슬림의 공산당 세계 등장함으로 이제 기독교를 탄압하고 많은 순교자를 냈죠. 또 많은 전쟁을 일으켰죠. 그런 죄들이 지금 쌓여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도 많은 기독교를 핍박하고 또 불의한 일을 함으로 그런 죄도 쌓여 있고요. 그 다음에 사상적으로도 지금 많은 진리를 대적하는 음란한 세상으로 이렇게 변해 있죠. 이런 죄들이 다 이제는 그 심판을 받게 된다. 전쟁으로 많은 사람을 죽인 죄도 있고 또 종교적으로도 많은 타락한 종교가 되어서 결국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역사를 했죠. 또 싸움과 전쟁을 일으켰는데 이런 죄들을 하나님 물을 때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세상에는 또 방랑의 자유를 넘어서 방랑의 세상이 되어서 이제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세상이 됐죠. 그래서 결국은 동성애를 용납하고 또 간음도 죄가 아니다, 낙태도 죄가 아니다, 이런 사상으로 되는 것은 심판의 대상이 된 죄악들이다. 음녀 정권과 교권은 친중, 친북, 친공산당 세력도 마귀세력을 좋아하는 이런 세상도 심판의 대상이 돼서 여러분들은 청말을 타서 협상주의에 예, 속해서 좌파 정권, 좌파 이런 그 종교가 됐다면 심판의 대상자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빨리 회개하고 들어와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럴 때 멸망할 수밖에 없는 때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이러한 쾌락을 즐기시는 세상도 얼마 남지 않은 세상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칠 절입니다. 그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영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이제 음란하고 사치한 세상에 대해서 결국은 여기 과부가 아니다 그랬죠. 과부가 아니라면 신랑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신랑이라 신랑이 절기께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신부단장해서 예수님을 영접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세상의 사람들은 누구를 좋아합니까? 음란부패 사치타락한 공산당을 좋아해서 공산당과 빌붙어서 사는 자들이 바로 여기 과부가 아니다, 결코 애통을 당하지 않는다, 이런 세력들인데, 이런 세력들이 천년만년 자기들이 권세를 잡을 줄 알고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좌파 정권들이, 음녀 정권들이, 그런 음녀 교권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이런 자들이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마귀의 세력이 공산당 세력인 걸 아시고 공산당을 용납하는 것 자체는 죄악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이걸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지금 기독교죠. 이것이 바로 흑암에 빠진 것이고 이것이 캄캄한 흑암에 잠긴 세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에다 보면 열국의 주모다. 영영이 주모로서 과부로 지내지 아니한다. 이런 상을 가지고 있죠. 그 좌파 정권은 영원히 자기들이 공산당, 친중, 친북, 친, 종북 이런 세력들은 그 세력과 더불어 자기들의 세력이 영원할 거로 생각을 해서 많은 죄악을 저지르면서도 해결하지 않고 있죠. 이런 자들이 이렇게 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정한 때가 되면 한 시간에 망한다는 거죠. 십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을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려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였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그래서 음란법에 타락한 세상이 한 시간에 망한다는 얘기죠. 이것은 아마겟돈 때 핵무기가 터져서 한 시간에 불탈 것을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세상의 쾌락을 즐겨서 땅에 소망을 두고 음란법에 사치타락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바로 멸망을 자초하는 시대, 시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죄악의 세상이 끝나가는 때이기 때문에 이제 빛의 자녀들만 살아남는 거기 때문에 참된 진리 빛에 순종해서 여러분들이 구별된 삶 속에서 신앙의 절기를 지켜 살아갈 수 있는 것인데 세상의 쾌락을 즐기다 세상 멸망할 때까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시간이 바로 칠 년밖에 남지 않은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칠 년 후에는 아마겟돈 전쟁이 있어서 다 제약된 세상이 망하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성경적으로 바로 깨달은 겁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이 이천 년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 세기 이제 처녀의 몸으로 오셔서 삼십 세를 채우셔서 공생애를 통하여 천국복음을 전하고 사도를 세우시고 부활승천하여서 하늘나라 가셨죠. 그래서 에이디 삼십 년경 정도가 되는데 이천삼십 년이 됐으니까 이천 년이 다 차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재림의 주가 오실 때가 공중강림 때가 임박한 때다. 그래서 전삼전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때다. 이렇게 아셔야 여러분들은 신앙을 바로 깨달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럴 때 세상은 화려한 세상 땅에서 아주 풍부한 물질, 물질에 현혹된 세상이 되지만 그 세상이 끝날이 온다. 이 말이죠. 그것이 십사 절 십구 절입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아 영원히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을 인하여 치부한 이 상품의 상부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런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각 철을 다니는 선객들과 선주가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서 그 불무는 연기를 보고 외쳐 가로되 이 큰 성, 성 같은 성이 어디 있느뇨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여 외쳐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을 치부하였더니 일시간에 망했도다. 여기도 일시간에 망한다 그랬죠. 화려한 물질이 풍부한 세상이 되었죠. 근데 돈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누굽니까? 무역하는 사람들이죠. 어느 날 갑자기 무역을 하다 보니까 한 시간 불탈 세상에 대해서 다 망하는 때가 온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무역으로 돈을 많이 벌었지만은 결국은 구원받을 신앙 준비를 하지 못해서 한 시간에 불탈 때는 다 같이 망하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지금 뭐 세상에는 사치한 물품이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되어 있죠. 웰빙, 웰다잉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목적으로 살다가 결국은 멸망의 때를 알지 못해서 이렇게 다 멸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거룩하고 구별된 삶 속에서 가난하고 궁핍할지라도 신앙의 절기를 지켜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임을 여러분이 아셔야 될 때가 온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허락한 마귀의 세상, 어둠의 세상, 이런 음란의 사탄 세상의 끝이 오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믿, 믿으셔야 됩니다. 빛의 아들들이 되고 빛의 자녀가 돼서 의롭고 거룩한 자가 되지 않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때가 오는 것인데, 그것은 원죄 해결해서 늦음이 성령을 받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법인 이런 걸 읽고 듣고 지키는 첫대의 변을 듣고 순종하여 우리 거룩한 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때 기뻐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그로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에게 하셨습니다 하더라. 지금까지는 이천 년 동안 기독교를 많이 핍박하고 많이 순교자를 내고 많이 죽이는 세상이었지요. 근데 그런 자들이 이제는 원수를 갚아주고 생도, 성대나라 이등 회복시키는 때니까 그들이 기뻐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기독교를 믿는 것이 결국은 비참한 삶을 사는 것 같고 또 순교당하는 것은 비참하게 죽은 것 같았지만은 이들에게 원수를 갚아주고 그들에게 왕권의 축복과 세세 축복을 줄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들림받는 데는 부활 성도가 먼저 부활하게 돼서 들림받게 되지요. 또 이 말이 사사장이 변호정도가 돼서 들림받게 되는데, 이런 자들이 왕권을 가지고 능히 스승 큰 무리가 예비처 보쳐서 보호받았다가 그 남은 동 남은 백성에서 천년의 축복을 누리게 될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제 기뻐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성도의 길을 간 자들, 순교자의 길을 갔더라도 믿음 지켰던 자들이 복받을 때가 오는 때다. 이것이 바로 앞으로 십 년 정도 후에 예수님이 재림의 주로 다스릴 천년이 시작될 때는 이제 기뻐하는 사람들이 이제 바뀌게 된다. 세상 권세나 음란과 사치 타락하여 고관 대적을 지내서 부자로 잘 살았지만 결국은 멸망을 당하고 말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이런 세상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처럼 묘사가 된 것이 이제 이십일 절 이십사 절이죠. 이에 힘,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충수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떤 세공 업자이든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네 가운데서 비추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고들인 땅의 왕족이라 네 복수를 인하여 만국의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모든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느니라 하더라. 그래서 결국은 이 세상의 음란부패 사탄 세상은 맷돌이 바다에 빠진 것처럼 완전히 다시 세상의 쾌락을 즐기는 시대가 끝났다 이 말이죠. 아무리 부자고 아무리 화려한 집이고 아무리 화려한 물품을 갖고 산다 하더라도 그것이 끝나서 멸망당할 때는 아무 소용이 없게 돼서 다시는 세상의 쾌락을 즐길 수 없는 세상이 온다 이 말이죠. 이 날이 이제는 제약의 때가 끝나가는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강조하는 것은 전산번만까지는 구원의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 전산번이 곧 시작되면 다른 말씀에 순종하여 알고는 모아지는 역사가 있을 때 모아져야만 여러분들은 알고 돼서 남녀 남백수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지만은 그때 여러분이 관심이 없고 있다가 후삼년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으면 이렇게 한 시간에 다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 이 말이죠. 이것은 바로 이제 억울함을 당한 성도들의 피값을 갚아주는 거기 때문에 모든 자의 피가 성중에 보여다 그랬죠. 원수를 갚아주는 때가 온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핍박하고 많은 순교를 했던 세상의 권세는 마귀 권세와 세상 권세는 다 망해서 이제는 심판부터 없어질 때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참된 성도의 권세가 이루어짐으로 눈물고통 질병, 질병 사망 없는 이런 아름다운 에덴의 축복이 새 시대로 축복을 올 때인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심판자가 눈에 들어온 것을 잘 분별하셔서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영원 받는 것을 맞는 것이 아니고 예수 믿고 중생받다 하더라도 이러면서 읽고 듣고 껴서 이기는 자의 믿음에 대해서 원죄 자격을 받고 대신에 성령을 받아서 신부단장으로 신앙 준비를 해야만 남전 남은 백성으로 세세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믿으시고 진리뿐만 믿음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